면 요리 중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잡채예요. 예전 가정선생님 말씀으로는 본지 잡채는 각종 야채와 소고기를 채를 썰어 간장에 버무린 음식이래요. 그럼 내가 먹던 건 뭐야? 당면은 어디 갔어? 라며 화들짝 놀라 되뇌었더랍니다. 여러분, 잡채의 생명은 당연히 탱탱한 당면 아닙니까? 당면 없는 잡채는 결단코 종합 나물무침이지 잡채가 아니었어요. 적어도 그 시절 제 기준으로는 말이죠. 잡채에 이렇게 흥분하는 이유는 나의 어머니 같은 할머니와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넉넉지 않은 시골 살림에 많은 식구의 생일을 일일이 챙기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었어요. 기껏해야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오빠의 생일 정도를 챙겼습니다. 어린 국민학교, 중학교 학생 때 그 시절에도 생일 파티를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 친구들이 정말 많이 부러워 생일 파티 해달라 부모님께 생떼를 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파티는커녕 돌아오는 건 꾸중밖에 없었습니다. 속상한 저는 친구들이 초대해도 그 자리에 가지 않았어요. 어차피 저는 초대도 못할 테니까요. 그럴 때면 잔뜩 심통난 손녀를 달래주기라도 하듯 할머니는 잡채를 만들어주셨어요. 커다란 팬을 가득 채운 달콤 짭짤한 잡채. 슬펐던 마음은 한가득 따로 퍼주신 접시를 받는 순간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배가 볼록 올라올 만큼 맛나게 잡채를 먹고 나면 애초의 슬픔은 오간데 없이 기분이 좋아졌어요. 단순한 아이 그 자체여서가 아니라 할머니 요리의 신비함이라 강조하고 싶군요. 잡채는 그 어떤 방법으로 먹어도 환상적이었습니다. 접시에 코를 박고 면을 빨아당겨도, 젓가락을 최대치로 벌려 최대한 많이 집어 올린 다음 입에 우겨 넣어도, 면발을 높이 들고 아래부터 올라가며 천천히 삼켜도 좋았습니다. 저는 다행히 젓가락질을 아주 완벽히 잘했거든요. 아참, 할머니의 잡채는 특이하게 기름기가 적은 대신 국물이 살짝 있는 촉촉한 잡채였어요. 기름진 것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던 조부모님의 입맛 때문이었을까요? 물에 불린 당면 한가득에 당근, 버섯, 대파, 양파, 시금치, 소고기를 넣고 간장 설탕물에 익히셨어요. 지금 생각하니 오늘날의 잡채와 소고기 전골 중간 어디쯤의 모습이네요. 실컷 잡채를 먹고 나면 그 다음 밥을 비벼요. 국물이 자작히 있어 밥알 하나하나의 맛이 배어 비비기도 먹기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근데 이 잡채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어요. 식구들 배불리 먹이려다 보니 당면을 많이 넣었는데 이튿날이면 남은 그것들이 퉁퉁 부은 팽창형 당면이 된다는. 물론 저는 불어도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손녀가 슬픈 생일이 되지 않도록 위로하는 할머니의 마음. 단짠단짠 잡채의 매력이 치명적이듯 우리 할머니도 그러하셨어요. 엄할 땐 호랑이 할머니, 위로가 필요할 땐 츤데레. 이러니 어떻게 제가 할머니와 잡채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음식 하나의 추억과 음식 하나의 사랑과 음식 하나의 따뜻함과 그리고 음식 하나의 그리운 사람이 오늘도 그 음식들을 헤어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리. 안녕.